편히앉아!
We did just what the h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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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me.
I was the black cat, I used to have bad luck. Now every girl wanna really matter that much.
We did just
'Cause I'm super genius. They see the freshman was cool, but now they super seniors.
자, 일단 100kg 먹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운동하기 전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가슴을 좀 자극을 해줄 필요가 있거든요. 운동하기 전에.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지. 하야!
여섯, 다섯, 여섯.
기다려봐. 자, 윗가슴 또 먹어볼까? 윗가슴 먹어보자. 여러분들 그 밥 먹을 때 김치 찢어 먹잖아요. 그렇죠. 그것처럼 가슴을 찢어서 드세요. 가슴을 이렇게 쭉 김치 찢듯이 찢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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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찢어, 더 찢은 다음에 그대로 잡아서 쭉 아나볼리. 우와. 저 지피티, 저 해병입니다. 해병. 저 해병 맞습니다. 그래서 1160개입니다. 와, 뭐라고요? 900개이십니까? 야, 수색 때 938개이시면 어마무시하신 건데? 벌써! 바로 해주십시오. 바로 한 번만 해주십시오. 바로 한 번만 해주십시오. 필승은 하셨는데 바로 해주십시오. 바로. 오케이. 근데 해병대 제가 좀 약간 궁금했던 게 뭐냐면, 해병대 지금 전역하신 분들도 계시고 해병대 지금 복역 주신 분들도 계실 텐데 왜 알고 싶다고 물어봐야 될지 좀 그게 좀 궁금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이게 물을 마시려고 해요. 혹시 이거 물 좀 마셔도 되는지 알고 싶습니다. 저 화장실 좀 가도 되는지 알고 싶습니다. 저 혹시 좀 옆에 앉아도 되는지 알고 싶습니다. 근데 이게 이해가 안 갔어요. 왜 알고 싶다고 물어봐야 될까? 근데 이게 처음에 물 드시는지 알고 싶습니다 하다가 처음에 조금씩 바뀌어요. 물 드시는지 씁니다. 물 드시는지 씁니다. 이렇게 바뀌고 나중에 씁니다. 무슨 씁니다. 이래요. 그 다음에 해병대 내가 좀 약간 궁금했던 게 또 뭐냐면 이거. 이거 진짜 가서 처음에 엄청나게 충격받았던 게 뭐냐면, 자, 해병대는 이렇게 앉습니다. 그러면 자, 오늘 고생 많았다. 자, 편히 앉아! 이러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과연 편히 앉는 건지 한번 보세요. 편히 앉아! 편히 앉아!
이게 편히 앉는 겁니다. 이게 편히 앉으라고 할 거면 야, 편히 앉아! 편히 앉아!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 굳이 여기서 이렇게 한 다음에 자, 편히 앉아! 하면 편히 앉아! 하나! 이렇게 앉습니다. 진짜 궁금해요. 왜 이렇게 앉아야 편히 앉는 걸까? <laughs> 진짜 구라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는 게 진짜 편히 앉는 거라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엉덩이를 하늘에 겁나 띄운 다음에 하늘을 날아간 다음에 그대로 앉아야 돼요. 그래서 이병 때는 진짜 엄청나게 기합 들어있다고 뭐 했냐면 이렇게 한 다음에 자, 편히 앉아! 이러면 겁나 높이 뛴 다음에 엉덩이 그대로 깔려요. 그럼 엉덩이 바로 엉덩이 부러집니다. 실제로 엉덩이 부러지는 사람들도 있대요. 엉덩이 뼈가 그대로 앉았다가 기합인 거 보여주려고. 꼬리뼈 다친다니까 실제로? 아 진짜 다친다니까요? 구라가 아니라? 진짜 이렇게 앉아요. 입만 벌리면 구라가 아니라 진짜라니까요? 그 다음 이것도 있어요. 해병대는 감사합니다와 죄송합니다가 안 됩니다. 뭐 내가 예를 들어서 실수를 했어. 해병님 지나가다가 몸 부딪혔네? 그러면 죄송합니다! 이거 안 돼요. 해병대는 죄송하다고 못합니다. 죄송! 그러면 이 새끼 뭐야? 아씨 이병 소리. 됐어! 야 똑바로 보고 다녀라. 어? 됐어! 이래야 돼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 선임이야. 야 너 이거 먹어. 야, 너 먹어. 주장은? 그러면 감사합니다! 이거 아니고 됐어! 이거예요. 그래서 감사하다는 상황에도 경례를 해야 되고 죄송하다는 상황에도 경례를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그냥 뭐 하다가 실수했어요. 그러면 됐어. 또 뭐 하다가 또 실수했어. 됐어. 왜 나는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를 말을 못하는 건지 이해가 못 갔습니다. 어쨌든 단아까로 끝나는데. 여러분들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라 진짜예요. 이게 다. 제가 말한 지금 이 모든 게 다 진짜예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것도 있어요. 야, 야, 야. 너 진짜 앞으로 제대로 똑바로 본다. 어? 잘해라. 똑바로 하겠습니다. 야, 야. 똑바로 하겠습니다. 이거예요. 똑바로 하겠습니다라는 말도 해야 됩니다. 똑바로 하겠습니다. 알고 싶습니다. 옛날에 내가 간단하게 썰을 말해드리면 화장실 혹시 가시는지 알고 싶은지 알고 싶습니다. 이랬다가 겁나 욕먹었습니다. 너 지금 나하고 말장난하냐? 어? 이래요. 야, 육군하고 해군하고 공군은 알고 싶습니다라고 안 하죠? 그 다음 여러분들 편히 앉아 안 하죠? 나 편히 앉아가 제일 신기해. 마지막으로 편히 앉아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내가 진짜 이병 때 약간 그 집념을 해가지고 진짜 편히 앉아를 보여드릴게요. 자, 고생 많았고 오후가 또 잘 받기 바란다. 자, 그러면 편히 앉아. 그러면 편히 앉아 하면서 어떻게 하냐면 진짜로 이렇게 앉습니다. 자, 편히 앉아!
잘 봐요. 이때 앉을 때 이런 거 짚으면 안 돼요. 앉을 때 이런 데 짚으면 안 되고 정확하게 하늘에서 여기를 짚은 다음에 그대로 앉아야 됩니다. 하늘에서 이미 올라갔을 때 하늘에서 이렇게 짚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앉아야 돼요. 내려오면서 이걸 짚으면 안 됩니다. 근데 그거를 다 해요. 그 수많은 500명, 600명이 다 같이 그렇게 앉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난 이런 것들 좀 개선이 됐으면 좋겠는 게 솔직히 내 마음이야. 해병대 악기 있고 이런 거 좋은데 왜 하늘에 그 수많은 남자들이 다 왜 400, 500명이 다 그렇게 앉는지. 아, 해병대 멋있어요. 나 솔직히 해병대 좋고 해병대 부심은 없지만 해병대 좋아요. 솔직히 나 좋아합니다, 해병대. 근데 그 편히 앉아와 알고 싶습니다. 좀 약간 궁금해요. 해병대 좋아요. 가면 저 가가지고 얼마나 느낀 게 많은데. 굴삭기 자격증 땄지, 기중기 자격증 땄지, 가서 한자 자격증 땄지, 태권도 자격증 땄지. 저 많이 도와줬어요, 거기서. 실무 가면 편히 가나지 안 하지 않나? 그러니까 오히려 실무 가면 편히 앉아를 안 하는데 해병 훈단에서 편히 앉아 한다니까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 정확하게 팔을 올려야 돼. 여기에다가. 이게 이 밖으로 나가도 안 되고 올라가도 안 돼. 정확하게 여기에 맞춰야 돼. 그 약간 긴장된 얼굴. 약간 이래야 돼. 약간 이렇게. 아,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리면 그것도 있어요. 3초 관등 성명. 이병, 지, 서, 윤. 이렇게 3초 해야 됩니다. 아, 근데 내가 우리 가족 중에 내가 계급 제일 낮아요. 지피순 소위 계급, 지중사, 중사, 지피티, 해병장. 제가 제일 낮습니다. 고생하셨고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Cause I'm super genius. They see the freshman was cool, but now they super seniors.